혁명입니다. <laughs> 사실은 진짜 물걸레 하기 진짜 힘들잖아요.
안녕하세요, 리더입니다. 오늘은 LG 코드제로 에이 나인의 물걸레 키트이 나와서 그걸 확인해 보러 현장에 왔습니다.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저와 함께 생생하게 확인해 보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LG 코드제로 에이 나인은 무선 청소기의 대표적인 모델이 되었는데요. 이렇게 인기를 얻을 수 있었던 요인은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배터리를 쉽게 교환할 수 있도록 제공한 것입니다. 기존의 이런 무선 청소기들은 배터리가 이제 내장형, 일체형이라서 배터리가 어차피 수명이 닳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교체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꼭 센터에 간다든지, 그래서 굉장히 고가의 비용을 주고 교체를 했어야 되는데, LG 코드제로 A9 같은 경우는 그냥 사가지고 꼽으면 되니까 편했고요. 그리고 배터리 여유분을 갖다 놓고 교체해 가면서 사용하니까 굳이 충전을 하기 위해서 기다렸다 청소하고 이럴 필요가 없어서 굉장히 인기를 얻었고요. 그리고 두 번째 인기 포인트는 거치 방식이 굉장히 편하다는 거예요. 예전에 뭐 벽을 뚫어서 거치를 해야 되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노즐이 많잖아요. 여러 가지 노즐들이 있잖아요. 그런 노즐들이 또 거치가 안 되다 보니까 뭐 한쪽 구탱이에 넣는다든지 약간 정리가 불편한 게 있었는데, LG 코드제로 A9 같은 경우는 그게 이제 선택을 할 수 있게 한 거예요. 벽에도 부착할 수 있고, 그리고 스탠드 방식으로 거치대를 제공해 가지고 어느 위치에서든지 쉽게 거치를 할 수 있도록 제공했죠. 그리고 그 거치대 안에 다양한 노즐들을 장착을 할 수 있게 했기 때문에 깔끔한 관리가 가능했습니다. 네, 그런 점이 아주 또 주요 매력 포인트였고요. 또 세 번째는 아무래도 이제 기본적으로 이런 성능이라든지 에이에스가 확실히 이제 국내 소비자들이 만족할 수 있는 가치를 제공했다는 것입니다. 뭐 디자인적인 매력도 충분했고요. 그리고 여기서 더 나아가서 이번에 엘지전자가 물걸레 키트을 준비한 겁니다. 아무래도 한국식 주거 형태는 먼지만 흡입해서 되는 문제가 아니잖아요. 물걸레도 해줘야 되는데, 그런 부분을 이 LG 코드제로 에이 나인이 같이 또 흡수를 하게 된 거예요. 별도로 물걸레 청소기를 사는 경우들도 지금 많아지고 있는데, 일본의 LG 코드제로 에이 나인이 그 물걸레 키트을 이렇게 장착할 수 있게 해서 그것까지 다 소화를 할 수 있게 한 겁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혁신적인 변화를 할 수 있는 부분이죠. 그냥 앞부분만 교체해주면은 거기서 물걸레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관리적인 측면에서도 굉장히 매력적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번에 이 물걸레 키트을 보면은 굉장히 사용자들이 원하는 기능들이 잘 담겨 있습니다. 국내 유일하게 자동 물 공급 시스템을 갖췄습니다. 이게 왜 필요하냐면은 기존의 물걸레 청소기 보면은 걸레를 빨아가지고 장착하는 경우도 있고요. 물이 찔끔찔끔 이제 그 통이 있어가지고 나오게 하는 그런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얘는 물 공급 시스템을 삼 단계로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많이도 할 수 있고 약간 적게도 할 수 있고 아니면 안 나오게도 할 수 있고요. 그래서 상황에 맞춰서 이런 단계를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한 사용을 할 수 있고, 이렇게 빨아서 물을 적셔서 하지 않아도 된다는 점이 이번 LG 코드제로 A9 물걸레의 특별한 경쟁력이라 할 수 있습니다. 물걸레 형태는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찌든 때용과 일반용. 그래서 상황에 맞춰서 그 걸레 형태를 바꿔서 장착해 주시면 되고요. 일반용은 이렇게 꽃무늬처럼 이렇게 날개가 있으니까 그런 걸로 차이를 비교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아까 깔끔하게 거치할 수 있는 충전대가 매력적이라고 했었잖아요. LG 코드제로 A9 물걸레도 이런 물걸레까지 거치할 수 있는 그런 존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물걸레도 뒤에다 이렇게 꼽을 수가 있고요. 그러니까 굉장히 깔끔한 관리를 할 수 있게 도와주는 부분인데요. 그러면 기존의 코드제로 A9 사용자 같은 경우는 이거를 활용 못하지 않을까라는 그런 우려심을 갖고 있는데, 별도 판매되는 패키지 안에 그 거치대에 연결할 수 있는 그런 키트을 제공했습니다. 아, 이런 또 섬세한 배려는 엘지만이 보여준 특별한 가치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기존의 충전대를 바꾸지 않고도 그 킷만 연결해주면은 물걸레 노즐을 장착을 해서 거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도 굉장히 주목해 봐야 할 매력 포인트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LG 코드제로 A9은 흡입력이 좋기로 좋은 평가를 받고 있잖아요. 이게 초고속 스마트 인버터 모터하고 이중 사이클론의 이중 회오리 흡입으로 최고 수준의 흡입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걸레 청소를 하다가도 흡입하지 않은 그런 먼지들을 또 빨아들이기 때문에 청소를 더 간편하고 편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청소기에서 무엇보다 중요한 게 초미세먼지 배출이잖아요. 예전에는 청소기가 먼지를 흡입하고 배출할 때 미세먼지가 같이 나오는 이 차 오염 문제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청소기들이 다양한 시스템을 통해서 이런 것들을 막고 있는데, LG 코드제로 A9은 초미세먼지를 구십구 점 구 퍼센트까지 차단하는 오 단계 미세먼지 차단 시스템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그래서 피엠 이 점 오 크기의 미세먼지도 구십구 점 구 퍼센트까지 차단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건강한 청소를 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또 듀얼 배터리를 제공하기 때문에 최대 팔십 분까지 청소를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당 사십 분씩 사용하니까 하나 사용하다가 힘이 약해지면 배터리를 교체해가지고 계속 이어서 청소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존의 내장형 그 배터리를 가진 청소기와는 비교도 할 수 없는 그런 풍부한 사용시간을 느낄 수 있는 매력 포인트예요. 정말 이런 부분을 보면 LG 코드제로 에이 나인을 선택해야 할 이유는 충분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날 아주 특별한 손님이 초대가 되었는데요.
얘기를 살짝 했었습니다. 어쨌든 어, 어, 요즘 어떻게 지내고 계신지 근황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주 요즘 꿀 떨어지는 부부로 유명하죠. 장신영 씨와 강경준 부부가 현장을 찾았는데
어, 저희 결혼한 지 이제 이 개월 됐는데요.
네.
LG 코드제로 A9 물걸레를 사용해본 느낌을 공유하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혹시 어, 박진영 아나운서님 이번에 결혼을 하셔서 애,
어, 많은 소비자들이 바래왔던 기능이었고 또 실질적으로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좀 들을 수
네, 이번에 칠 개월 된 딸이 나왔어요. 예. 아유,
결혼하면 어때요?
있는 시간이었기 때문에
저요?
네.
굉장히 재미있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행복합니다. 네.
얼마 전에 이 코드, 코드제로 A9 물걸레 청소 받, 이거 받았잖아요.
네네네.
그래서 그걸 열심히 또 청소도 해보고 <laughs> 그러고 잘 지내고 있습니다.
예. 네. 그러고 있군요. 알콩달콩하게 아주 잘 살고 있다라는 얘기를 함께 잘 들어봤는데, 맞아요.
네. 여러분 이거 안 써보셨죠 아직까지?
네, 아직 저쪽 뒤에서 직접 제품을 보시긴 하셨는데 아직 안 써보셨어요.
아, 혁, 정말 혁명입니다. <laughs> 사실은 진짜 물걸레 하기 진짜 힘들잖아요. 물걸레 하기 진짜 힘든데 너무 간단하게 부착하고 그다음에 물통 껴서 그 다음에 바로 물 조절 시스템 누른 다음에 바로 돌리면 돼요.
네.
남자분들 진짜 물걸레 하기 힘들어서 피하시는 경우 진짜 많거든요.
맞아요.
네.
어, 너무 크게 얘기했다.
네.
맞아요.
<laughs> 사실 많은데 이제 여러분들 도와주실 수 있습니다.
예. 예.
네, 지금까지 LG 코드제로 에이 나인의 물걸레 키트을 확인해 봤는데요. 어, 정말 그 기존에 에이 나인을 사용했던 분들도 편하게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코드제로 에이 나인의 가치를 한 단계 높여줄 수 있는 그런 매력적인 아이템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리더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